자, 보자고. 어법 문제지. The Internet of Things. 이게 뭐냐? IoT 이걸 뭐라 그러냐? 처음 봐? 이런 거 잘 알고 있어야 돼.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 거야. 사물 인터넷. 사물 인터넷이 is enabling. enable이 뭘 가능하게 하다는 소리지. 뭘 가능하게. enable은 지각사역도 아니니까 이렇게 목적보로 to부정사 써서 뭐 장치들이, device들이 뭐 하는 걸 가능하게 준다는가. To share information, 정보를 share하게, 공유할 수 있게, 즉 서로 서로 정보를 directly 하게, 직접적으로 share, 공유할 수 있게 하는 걸 가능해 준다는 거. 그러면서 콤마에서 문장 끝난 게 아니지? 그러면서 뭐 하게 해준다 해서 결과적으로 뭐 하게 해준다 해서 현재 분사 써서 그럼으로써 그렇게 함으로써 뭐 making data collection and analysis faster than ever before. make 목적어 목적 보어 이렇게 오형식이지. 뭐 data collection, 데이터 수집과 analysis가 뭐고 analysis 분석이지. 즉 데이터 수집하고 데이터 분석하는 걸 어떻게 만든다고? Faster than ever before. 이전 어느 때보다도 더 빠르게 만들어준다는 거. 뭐 than 있는 거라서 비교급 쓰는 거 맞고 이거는 이제 뭐 이 빠르게 더 빠른이랑 fast라는 단어는 뭐 형용사 부사 다 똑같이 생겼지. 그 형용사 fast를 지금 이렇게 비교급으로 써준 거 맞아. 그래서 이런 데이터 collection하고 데이터 analysis 분석을 이전 어느 때보다도 더 빠르게 만들어준다는 거. Although 비록 말지라도 양보의 집설 비록 이런 사물 인터넷이 could have many interesting application, application 해서 적용 또는 뭐 적응, 즉 사물 인터넷이 그렇게 수많은 interesting application, 수많은 적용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즉 그렇게 수많은 여러 군데 다 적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nowhere it offers greater promise than is nowhere than 이렇게 써서 일종의 뭐 이 부정주어 오고 해서 일종의 형태는 비교급이지만 의미는 최상급인 거겠지. It이란 게 이제 IoT, 즉 Internet of Things, 사물 인터넷이 더 큰 어떤 promise, promise가 약속, 전망 이런 소리니까 더 큰 전망을 가져다 주는 것은 없다. 뭐보다? In healthcare. healthcare에서 그건 뭐 건강관리가 되겠지. 건강관리에 있어서 이런 사물 인터넷이 가져다 주는 그런 promise, 전망이나 약속보다 더 큰 곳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 근데 이렇게 쓰면 이게 좀 틀렸겠지. 왜 보통 이게 왜 틀렸을까, 이번이?
봐봐, 봐봐. Nowhere, 어느 곳에서도 없다는 어떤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사나 부사구가 강조된다고 앞에 나오면 뒤에 어떻게 된다고? 부정의 어떤 의미인 어떤 특히 이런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사나 부사구 강조한다 앞으로 빼면 뒤에가 도치가 된다 그랬지. 도치가. 도치가 된다는 건 말 그대로 뭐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뀐다는 소리야. 근데 그때 동사가 offer처럼 일반 동사일 때는 어떻게 바꾼다고? 그냥 비동사나 조동사 같으면 진짜 조동사랑 비동사에서 그런 비동사나 조동사는 그냥 주어랑 위치만 바꾸면 돼. 그렇지만 일반 동사는 어떻게? do나 does, did 쓰고 주어 동사 원형 이렇게 쓴다 그랬지. 생각나? 수여가 이거는 뭐 현재고 하니까 뭐 주어가 또 it, 사물인터넷 3인칭 단수니까 does it offer 동사 원형으로 does it offer 이렇게 바꿔야 되겠지. Does it offer. Nowhere does it offer great promise than in healthcare care. 그러니까 nowhere라는 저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사를 강조한다고 앞에 빼놨다는 게 아, 이거 도치구문이 뒤에 오는구나 하고 생각을 해야 돼. 자, 그 다음 보면 hospitalized patient. hospitalized가 입원을 시키다는 소리인데 이제 hospitalized 입원을 하고 있는 환자들 이런 말이 되겠지. 입원한 환자들이 could be constantly monitored. Could be monitored. 조비 PP 형태 수동태로 monitor가 동사로 쓰면 이렇게 관찰하다는 뜻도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감시하다는 뜻도 있지만 이 constantly 꾸준히 관찰이 되어질 수 있다는 거. 어떤 식으로? Non-invasive way. Invasive, invade가 침입하다는 뜻이 있지. Non-invasive 하면 그 침입하지 않는 방식으로, 즉 다시 말해 사생활을 침해하지 않는 non-invasive한 방식으로 꾸준히 이런 어떤 입원한 환자들이 could be monitored, 관찰이 될 수 있다. 왜? Because 같은 의미겠지 뭐. 센서들이 could collect 뭐를 모을 수 있으니까 comprehensive health related information. comprehensive라는 단어도 알고 있어요. comprehensive가 뭐고? 이런 거 광범위한 이런 소리 하지. 광범위한. 광범위한 또는 뭐 포괄적인 이런 의미로 쓰지. 그러면 센서들이 아주 포괄적인 광범위한 health related information, 건강하고 관련된 정보들을 collect 모아서 뭐 할게? could collect, could analyze 동사원형에서 분석하다, analyze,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뭐를? 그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리고 또 하나 더 똑같이 could 영향을 받아서 그리고는 또 자동적으로 send 그 데이터, 이 친구 데이터를 누구한테? 의사랑 간호사들한테 뭐 하기 위해서? 리뷰, 검토를 하기 위해서 의사나 간호사에게 자동적으로 send, 보낼 수 있다. 이런 센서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입원한 환자들이 could be constantly monitored. 쭉 지속적으로 관찰이 된다는 거. 그것도 non-invasive way. 어떤 사생활을 침해받지 않는 그런 방식으로 관찰이 될 수 있다는 거. This could eliminate. eliminate는 뭐고? 이것도 본 것 같지 않든? 뭐 제거하다는 소리야. 이게 뭐를 없앨 수 있다는가? The need, 필요를 없앨 수 있다. 뭐 하는 데 대한 필요. 전치사 뒤에 ing 동명사 와서 having a health professional, 어떤 건강, 어떤 이 professional, 전문가. 전문가가 뭐하게 하는, 이 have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어로 이렇게 동사 원형 쓰는 거 맞지? 사역동사 뒤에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 즉, 건강 전문가가 뭐하게, 사역동사는 목적어한테 뭐뭐하게 시키다, 뭐뭐하게 하다 이런 소리다. 건강 전문가가 visit regularly, 규칙적으로 방문하게 시킬 그런 필요를 제거한다는 거. 뭐하기 위해서 규칙적으로 방문하는데? To check on the patient's condition. 그 환자들의 컨디션을 check on, 확인하기 위해서 그런 건강 전문가들, 다시 말해서 뭐 간호사든 의사든 이렇게 이 규칙적으로 방문하도록 시키는 그런 필요를 eliminate, 제거시킬 수 있다. 그래서 여기 지금 have 목적어, 목적보어에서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이렇게 동사원형 이렇게 오는 게, 아, 이게 사역동사가 적혀서 여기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이렇게 오형식 문장 형태구나 하고 알아내야 돼. 그러려면 아까처럼 해석이 제대로 돼야지. 무슨 필요? 이런 건강 전문가들이 규칙적으로 방문하게 시키는 그런 필요에서, 아, 사역동사가 뭐뭐하게 시키다 이런 의미니까, 요때 have가 아, 사역동사로 적혔겠구나 하고 생각이 들면 뒤에 목적어, 목적보어로 visit 동사 원형인 게 틀린 게 아니지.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the IoT, 즉 사물 인터넷이 뭐를 할 수 있다고? Both A and B에서 A, B 둘 다라는 상관 접속사 아니야. Could improve the quality of healthcare. 즉 건강관리의 어떤 질을 improve, 향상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봐봐 앞에. 왜 both A and B 이런 것들 상관 접속사지. 그리고 both 이게 A, 여기가 B 이렇게 both A and B인데 왜 상관 접속사는 A, B 형태가 같아야 된다 그랬지. 문법적으로 같은 게 와야 된다 그랬지. 여기도 지금 그래서 could 조동사의 영향을 받아서 could improve 이렇게 동사 원형 것처럼 여기도 could lower에서 lower 이렇게 동사 원형이야. 동사 원형으로 낮추다라는 동사 원형이야. 그래서 틀린 게 아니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이런 사물 인터넷이 건강관리에 있던 quality, 질을 향상시킬 수도 있고 또 뭐 그 건강관리의 its는 여기 있는 이 헬스케어를 얘기하는 거지. 건강관리의 cost, 비용도 뭐 할 수 있다고. lower, 낮출 수도 있다는 거. 즉 질은 향상시켜주고 비용은 더 낮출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다 could란 조동사 영향을 받아서 could improve, could lower 이렇게 다 동사원형 lower 쓰는 거 맞지? lower를 보고 또 어떤 애들은 아, 뭐 er 붙어서 비교급 아니냐고. 낮은이 비교급으로 더 낮은 lower도 있겠지만 여기는 낮추다는 동사로 쓴 거야, 동사로.
아, 여기 지금 non-invasive라는 말 여기 이렇게 적혀 있네. 비침습성, 즉 침이나 관, 체내 삽입이 없는, 아, 사생활 침해가 아니고 non, 그것도 일종의 뭐 침입하는 거 없는 거니까 이런 방식으로 쓰긴 하겠네. 그래서 비 뭐? 비침습성. 아, 우리말 어려워. 침 튀겠다 진짜. 비침습성. <laughs> 그러니까 몸 안에 관이나 침인 거 끼우지 않고도 이런 센서들이 이런 걸 다 감지할 수 있다고. 이렇게 비침습성, 즉 이런 방식으로 환자가 could be constantly monitored. 꾸준히 관찰이 될 수 있다는 거. 무슨지 모르겠다고? 어려워. 쉽지 않지. 저기 지금 일단은 여기 네 4번 한 거 이거 사역동사 어쩌고 이걸 더 몰랐을 확률이 많겠지. 저기는 nowhere라고 이렇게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이 어? 앞에 와 있다? 뭔가 주어 앞에 it offers 이렇게 적혀 있는데 뭔가 주어 앞에 nowhere라고 이렇게 부정의 의미를 갖고 있는 말이 앞에 와 있다고 생각 들어서 아, 이거 도치겠구나 해서 이걸 does it offer 이렇게 쓰는 것도 충분히 생각이 낼 수 있어야 하다. 하여튼 더 꼼꼼히 잘 봐. 알겠어? 이런 문법적인 틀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문법적인 건 또 듣고 아, 다음에 또 이런 거 비슷한 거 안 틀리면 되니까 여기 다 문장 해석이 제대로 돼야 된다고. 그러면서 여기 중간중간에 모르는 단어들 같은 거 꼭 다음에 알 수 있게 또 기억하고 또 뭐 어디가 또 단어 외울 때 또 비슷한 거 나오면 악착같이 외우고 그러는 거야. 알겠어? 열공하라고.